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군단장 레이드에서 사용하는 에스더 7명 중 4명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남은 3명인 아제나와 이난나, 샨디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과 동일하게 각 에스더의 특화된 점과 나오는 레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에스더 스킬은 아군 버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군에게 걸린 피해 감소 버프는 적용됩니다. 시간 왜곡 샨디, 기에나가 창조한 요주족으로 과거 사슬전쟁에 참여했던 에스더이다. 샨디는 바운트루와 이난나처럼 팀원을 보호해주고 지원해주는 지원계 에스더로 환영 마법을 사용해 공대원들의 각성기를 포함한 스킬 쿨 타임 초기화, 공이속, 마나 회복 증가와 적들의 공격을 포함한 모든 행동에 슬로우를 준다. 스킬의 효과는 좋지만 다른 지원계 스킬처럼 많이 사용되지는 않으며 유일하게 등장하는 군단장 레이드에서도 딱 한 번의 패턴에서 국룰로 사용된다. 샨디를 사용하는 레이드로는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의 5에서 6관문이다. 대부분 아제나가 사용되기는 하지만 프리딜 타임에 아제나보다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고스펙팟에서는 아제나 대신 사용되기도 한다. 태초의 창 아제나. 태초의 힘이 가득 찬 축복의 땅 로엔델을 통치하는 에스더이다. 아제나는 다른 에스더와 다르게 엄청나게 특화된 점은 없지만 맨 전체의 모든 적에게 피해를 주는 창을 떨어뜨린다. 스킬의 범위가 맵 전체이니 매우 넓게 사용할 수 있기도 하고 보스 쪽으로 자동 유도가 되어 선delay가 매우 짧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 딜링형 에스더인 실리안을 맞추기 힘든 상황이나 잡몹 정리에 주로 사용된다. 아제나를 사용하는 레이드로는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의 1에서 2관문과 5에서 6관문이다. 엘조인의 가호 이난나. 아제나의 쌍둥이 동생으로 아제나와 같은 몸을 쓰고 있는 다른 인격이다. 이난나는 바운트루와 샨디처럼 팀원을 보호해주고 지원해주는 지원계 에스더로 보호 지역을 생성하여 피해 흡수와 피격 이상 면역, 보스의 특정 강화 효과 및 모험가에게 부여된 디버프 제거하며 또한 누적된 기믹의 게이지를 감소시키고 보호막이 해제될 때 팀원의 생명력을 회복시킨다. 이러한 점 때문에 게이지가 차는 군단장 레이드의 경우 빡수팟이 아닐 때 많이 사용되기도 한다. 이난나를 사용하는 레이드로는 욕망군단장 비아키스 전체 관문과 광기군단장 쿠크세이튼 전체 3관문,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 3에서 4관문과 5에서 6관문, 질병군단장 일리아칸 전체 관문이다. 영상 두 편을 이용하여 군단장 레이드에 사용되는 에스더 스킬 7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언젠가는 자신이 원하는 파티를 짜기 위해 에스더를 사용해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에 한 번씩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제작하게 되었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로스트아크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마수군단장 발탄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볼 예정이며 대부분 패턴에 대한 공략 영상은 이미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기에 저의 영상은 공대장의 입장에서 에스더를 사용해야 하는 타이밍과 공대장이 해줘야 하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용바!